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데 이 약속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약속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유다의 상태는 자연치유가 불가능한 존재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내 상처는 고칠 수도 없고 이에 대한 약도 처방도 없다는 것이 유다의 상태인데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너덜너덜하게 되었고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토록 유다 백성들이 의지하였던 이방 신과 우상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렸고 자신들이 의지하려 했던 주변의 동맹 국가들과의 관계도 깨어졌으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을 받게 되자 이들의 생존은 고통 그 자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 스스로는 이 병을 고칠 수도 없으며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비참한 상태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자면 유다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료하지 않는 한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유다를 어떻게 하십니까? 상처 입은 자들을 완전히 버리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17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들을 버리지 않겠다고 이미 약속하셨고 또 약속하시며 그 약속을 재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너희가 상처를 입어서 고통스럽니? 그렇다면 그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겠다고 아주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게 유다의 죄악이 크고 죄가 무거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유도 원인도 명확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이 심판을 통해 상처를 입은 유다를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언약의 신실하심 때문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서 주시는 은혜라는 것인데 그 밖에 다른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다는 세상의 논리와 이성적으로 본다면 당연히 버림받아야 마땅한 존재들이었지만 하나님의 논리와 하나님의 마음으로는 회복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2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말이죠.
상처 입은 자들에게 가장 확실한 약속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께서 수많은 역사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이 말씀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상처 입은 우리의 인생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